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양시 동산동에 신축 3룸 빌라 잔여 딱 한 세대 남은 거 촬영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총 4층 건물에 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1층에 주차장 100%가 가능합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실평수 25평, 3, 4인 가족 거주하시기 딱 적당할 것 같고요. 자, 거실 쪽으로 정남향 막힘없는 영구 조망 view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올 오늘의 신축 빌라고요. 주변도 굉장히 좋은데요. 스타필드, 이케아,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도보로 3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요. 3호선 삼송역이 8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신축 빌라 잔여 딱 한 세대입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시공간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하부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바닥은 대형 타일 4칸 정도 되는 일반적으로 준수한 사이즈의 전실 공간이고요. 좌측으로는 일괄 소등기 설치되어 있고 벽지 마감이 아니고 페인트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약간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중문 유리 같은 경우에는 망입 유리로 굉장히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 우측 안쪽으로 주방, 주거 분리 형태의 구조라고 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부터 먼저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현재 우측 아트홀과 좌측 아트홀까지 폭 사이즈가 3880, 굉장히 넓은 거실 폭 자랑하고 있고요. 좌측의 소파 자리로는 2700 나옵니다. 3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TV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땐 86인치 그리고 그 이상 TV 보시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마감재가 웨이스코팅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갔어요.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심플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 들어가 있고, 자, 거실 상단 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 우측에는 전열 교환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쪽이 정남향이에요. 정남향 바라보고 있는 거실이고요. 앞에가 전혀 막힘없는 개방감 굉장히 훌륭합니다. 정남향이기 때문에 오후 되시면 채광이 굉장히 안쪽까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정말 채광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실 쪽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정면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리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두 칸 키 큰 장, 붙박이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좌측 안쪽으로 싱크대 보시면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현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식탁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3, 4인 가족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사각 싱크볼 굉장히 깊숙하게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쪽으로는 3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자체가 원체 4인 가족까지 거주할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싱크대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 자랑하고 있어요. 거실 폭이 정말 넓어서 대형 TV 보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안방입니다. 안방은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통풍 굉장히 잘 될 것으로 보이고요. 사이즈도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3270에 3200 나오는 안방 크기 치수 체크하시면 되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에요. 자, 안방 안쪽으로는 별도의 파우더룸과 부부 욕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우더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 상단에도 환기창 들어가 있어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유리 파티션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LED 거울 그리고 세면대, 우측 안쪽으로는 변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 변기가 one way 변기예요. 좀 더 고급 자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기 때문에 안방 부부 욕실도 꽤나 쓸모있게 굉장히 넓게 나온 모습입니다. 자, 방 3개, 욕실 2개, 실평수 25평 보시면 되는 3룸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옆쪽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사이즈가 3000에 3000, 약 정사각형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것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발코니가 있는 마지막 작은 방이고요. 사이즈 2780에 2515 사이즈 체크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자, 들어가 있어요. 자, 발코니입니다. 정면으로는 발코니 환기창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에 수전, 그리고 좌측 안쪽으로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까 에어컨이 4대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쪽으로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갈 예정이지만 필요하시다 그러면 에어컨 실외기를 밖으로도 빼줄 수 있다고 합니다. 밖으로 빼면 발코니 공간이 좀 더 넓게 쓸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별도의 샤워 부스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환기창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좌측으로는 거울 수납장, 거울, LED 거울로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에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변기도 one way 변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은 고양시 동산동의 마지막 자녀 한 세대 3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자, 실평수가 25평 나오기 때문에 3, 4인 가족 거주하시기 딱 적당할 것 같고요. 바로 오늘의 현장에서 2, 3분만 걸어가시면 스타필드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케아 등 편의시설이 굉장히 집중적으로 모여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호선 삼송역도 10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TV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집장만TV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